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주택자가 양도세 절세하는 노하우, 방법 제가 짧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주택자의 개념이 뭐죠 여러분? 한 개 주택 이상을 갖고 있는 분을 우리가 다주택자라고 얘기합니다. 즉 2주택을 갖고 있다 그러면 뭐예요? 다주택자입니다. 3개 주택도 다주택자고요. 우리가 1세대 1주택자 이외에는 다 다주택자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주택이 있죠. 무주택자는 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주택을 두 채, 또 세 채, 이렇게 네 채 이렇게 갖고 있는 분들이 양도세를 팔 때 내는 세금을 어떻게 절세하는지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율, 상당히 많이 강화됐죠. 일단은 두 개 주택이냐 세 개 주택이냐에 따라 차이가 좀 있어요. 다주택자의 양도세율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2주택자인 경우에는 기본 양도세율의 20%를 더해서 납부를 해야 되는 거고요. 세 주택, 세 개 이상을 갖고 있는 분들은 기본세율의 30%가 더해집니다. 그래서 외우실 때 기억하기 쉽게 2주택자, 2 그러면 기본세율 플러스 몇 프로? 20%. 3주택자는 기본세율 플러스 30%, 3, 3, 2, 2 하면 기억하시기가 아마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이제 기본세율이라고 하는 거는 나중에 제가 또 보여드릴 텐데요. 기본세율이 양도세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양도세율이죠. 그걸 우리가 기본세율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20% 상당히 많이 납부를 해야 됩니다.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강화가 이렇게 많이 됐지만 또 많이 양도세라고 하는 것은 사실 많이 변해요. 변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미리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여러분이 양도할 때는 뭐 미래에 양도하실 거기 때문에 지금 양도세법이 미래에도 그래도 그대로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통상적으로 보면 부동산 시장이 좋아질 때는 또 양도세를 또 이렇게 풀어놨다가 부동산 시장이 또 과열이 생기고 그때 이제 또 양도세로 조이는 뭐 이런 전략을 쓰죠. 그래서 양도세만큼은 많이 변합니다. 세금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걱정이 될 거는 취득할 때 내는 취득세, 그거를 줄이는 거는 여러분이 전략을 짜셔야 돼요. 또 보유하는 동안에 여러분이 납부하는 그 보유세, 그죠? 재산세와 종부세를 어떻게 줄일 것인가, 거기에 여러분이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양도세를 포커스 맞추시는 분들 많은데요. 아무 소용 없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당장 양도하실 분들은 지금 아셔야 되는 거죠. 현재 지금 당장 양도하실 분들은 요 세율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양도세 기본세율은 최저 6%에서요, 최고 45%까지 이렇게 세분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누진세율 체계라 얘기를 하죠. 과세표준이 작으면 낮은 세율을 적용하는 거고, 과세표준이 이렇게 10억 이상 초과되면 45%라고 하는 또 높은 세율을 적용하죠. 우리나라 모든 세금 있죠? 증여세, 상속세, 양도세, 재산세, 세금 전부 다 누진세율 체계입니다. 그래서 과표가 작으면 작을수록 어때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낮은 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과표가 작으신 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양도 차익이 작다. 예, 그러면 1200만 원 이하다 그러면 1000만 원 정도다 그러면 6% 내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대략적으로. 그리고 이제 누진공제액이 있죠. 누진공제액은 뭔가 하면 여러분 예를 들어서 뭐 양도차익이 1억이라고 치면 1억이면 보시면 8,800에서 1억 5천 사이죠. 표 보시면. 예, 그러면 35%가 적용됩니다. 그러면 내가 1억에 35%는 뭐야? 3,500만 원이죠. 양도세가. 근데 그렇게 해서 계산되는 게 아니고 3,500만 원에 1,490만 원, 한 1,500만 원 정도를 빼는 거죠. 그럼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납부하는 세금이 얼마예요? 예, 3,500만 원이 아니라, 예, 그거의 한 절반 정도 조금 넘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누진공제액은 어떻게 계산하는가 하면 원래는 여러분이 1억이라고 하는 양도 차익이 생기면 그 1억을 쪼개서 계산하는 거죠. 1,200만 원까지는 6%, 1,200에서 4,600만 원까지는 15% 이렇게 쪼개다 보니 그 여러분이 계산기로 두들기면 그렇게 계산이 됩니다만 귀찮죠. 그래서 아예 그냥 1억이다 치면 35% 곱해서 거기서 그냥 누진공제액을 빼버리면 여러분이 나눠서 계산한 거와 금액이 같아요. 그래서 누진공제액을 잘 활용하시면 빠르게 양도세를 어느 정도 추정하기 가능합니다. 다주택자가 이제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 맨 첫 번째는요, 여러분이 최종 한 개 주택을 제외한 주택을 이제 팔 때 가능한 한 비조정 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먼저 양도하는 게 유리합니다. 예, 왜냐하면 이 양도세 중과가 제외돼요. 비조정 지역은 다주택자라고 할지라도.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조정주택, 조정 지역에 있는 거와 비조정 지역에 있다 그러면 비조정 주택부터 먼저 파는 거를 고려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 비조정 지역 내 주택을 양도하실 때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혜택이 많은 주택이죠. 지금 조정지역 내에 있는 주택은 여러분이 이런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받지 못해요. 전혀. 예, 그리고 더군다나 양도세 중과를 맞아야 되는 거고요. 양도세 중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합니까? 예, 2주택인 분들은 기본세율에 플러스 20%, 그죠? 그 다음에 3주택 이상인 분들은 기본세율 플러스 몇 프로요? 3, 예, 30%가 붙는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또 중과세가 이런 제외할 수 있는 주택이 없다, 뭐 그런 분들이 있죠. 뭐 다 그러면 조정지역 내에 있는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방법이 <laughs> 없습니다. 이런 분들은 일단은 매매 차익이 가장 작은 주택부터 먼저 양도를 해야 되겠죠. 예. 이제 여러분이 또는 여러분 주택이 역시 공동명의로 되어 있는 것들이 있죠. 그런 걸 먼저 파는 게 좋아요. 이 양도세라고 하는 것이 인별과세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여러분이 뭐 3억에 사가지고 4억에 팔았다 그러면 양도 차익이 얼마예요? 1억이잖아요. 쉽게 계산해서 1억이면 그거를 남편 명의로 갖고 있다 그러면 남편 입장에서 1억에 대해서 이제 양도세율을 곱해서 누진세액을 빼서 이제 계산을 하지 않습니까? 아까 잠깐 설명드렸지만. 그런데 만약에 이 부동산이 부부 공동인 경우에는 달라지잖아요. 예, 만약에 똑같은 부부 공동 명의의 부동산인데 똑같이 3억에 사서 4억에 팔았다면 양도 차익이 얼마 생겼어요? 차익이 1억이 생겼지만 이게 공동이기 때문에, 부부 공동이기 때문에 5천만 원씩 쪼갠다는 거죠. 남편 명의로 수익이 5천만 원 생긴 거고 부인 명의로 5천만 원이 생긴 거예요. 그럼 아까처럼 남편 단독 명의로 있었을 때는 1억에 대해서 높은 세율이 적용되잖아요. 누진세율 체계. 그런데 이 공동 명의로 갖고 있는 부동산은 어때요? 예, 차익이 쪼개지니까 낮은 세율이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가능한 한 부동산은, 모든 부동산은 가능한 한 부부 공동으로 갖고 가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뭐 굳이 남편 명의로만 또 부인 명의로만 이렇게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예. 어차피 뭐 이혼하면 반은 쪼개줘야 되는 건데 미리 더 쪼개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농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주택을 다 팔고 나서 마지막으로 한 개의 주택이 남았죠. 예, 그 한 개의 주택에 대해서 우리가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부동산 중에서 양도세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주택입니다. 근데 그 주택이 1주택자라야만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1주택자라 할지라도 다음 두 가지 요건이 모두 충족이 돼야 됩니다. 즉, 만약에 그 남아있는 1주택의 2017년 8월 3일 이후에 취득했다 그러면 특히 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에 2년 이상 거주 요건이 꼭 필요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그 마지막에 남은 주택이 2017년 8월 3일 이전에 샀다고 치면 그때는 거주 요건 필요 없어요. 보유만 하면 됩니다. 보유. 2년 이상 보유만 하면 비과세가 받을 수 있죠. 그래서 그 날짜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마지막 남은 주택이 2017년 8월 3일 이후에 샀느냐 이전에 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거주 요건이 필요한 경우가 있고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예, 꼭 좀 기억하셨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종 1주택자가 된 때로부터요, 2년이 지난 후에 팔아야 됩니다. 그걸 또 놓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두 개 주택이 있는 분이 한 개 주택을 팔고 나서 내년에 마지막 주택을 비과세 받으려고 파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과세 못 받습니다. 왜? 두 개 주택 남은 상태에서 한 개 주택을 팔았을 때, 이제 한 개 주택이 됐죠, 최종. 이때로부터 2년이 지나야, 이 주택을 팔았을 때 비과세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놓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2년, 2년, 그렇게 해서 꼭 좀 기억하세요. 2년 거주, 2년 후 양도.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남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꼭 기억하셔야 될 세법입니다. 그리고 모든 부동산은 최소 여러분이 3년 지나서 팔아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왜냐하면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혜택이 굉장히 커요. 계산된 양도세액에서 상당히 많은 금액을 빼주는 거예요. 최대 80%까지 공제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그래서 땅이라든가 토지, 건물, 상가, 주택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요, 3년 지나서 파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3년이라고 하는 기간 꼭 좀 기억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이제 3년부터 보통 한 10년 이상만 보유하면, 주택인 경우에는 10년까지만 보유 거주하면 사실 최대 80%까지. 엄청나죠. 우리가 지금 기타 이제 1세대 1주택이 아닌 다주택이라든가, 물론 이제 비조정 지역에 있는 주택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주택인 경우에. 그런 비조정 지역에 있는 다주택자가 주택을 파실 때는 최대 15년 이상 보유했다면 30%까지, 양도세가 납부할 세가 1억이다 치면, 그리고 1세대 1주택자분들은요, 이제 마지막 남은 1세대 1주택자분들은 보유기간과 거주기간을 이제 같이 따지셔야 돼요. 그래서 보유기간을 긴데 충분한데, 10년 이상 충분한데, 이 거주기간이 짧으신 분들이 있어요. 4년뿐이 안 되거나, 2년뿐이 안 되거나, 이런 경우에는 최대 80%를 다 받지는 못합니다. 꼭 좀 기억하시고요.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의 8%라고 적어놨는데, 그거는 무슨 얘기냐 하면, 거주기간이 8%를 받기 위해서는 최대 보유기간이 3년 이상이 돼야 이 8%를 받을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보유기간 없이 거주기간만 2년 채웠다 해서 8%를 받지 못합니다. 그것도 꼭 좀 기억하시면 좋고요.
최종 이제 1주택인 경우에, 최종 1주택이 된 경우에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사실 뭐 실거래가 12억 초과하는 분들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어차피 실거래가가 12억 이하의 분들은 뭐 장기보유 특별공제 생각할, 뭐 걱정할 거리가 없죠. 뭐 100% 다 비과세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주택이 뭐 13억에 팔거나 15억에 팔았다고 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큽니다. 예, 그 초과 12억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어차피 1주택이라 할지라도 양도세를 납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예, 계산된 양도세액의 80%를 여러분이 이제 깎을 수 있다라는 거, 예, 이런 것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동산은 1년에 한 건만 양도하는 게 좋죠. 예, 이런 걸 몰라서 1년에 뭐 두 건, 세 건 이렇게 양도하시면 큰일 납니다. 예. 왜냐하면 1년 내에 발생한 양도소득을 다 합산해서 양도소득이 과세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부동산 1년이라고 하는 것은 1월 1일부터 달력 기준입니다. 12월 31일까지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부동산을 양도하실 때는 1년에 한 건씩만 가능한 양도하는 게 좋아요. 이게 이제 양도 차익이 많으면 뭐 두 건 거래하고 세 건을 1년 내에 거래하시게 되면 양도 차익이 다 합산이 되죠. 그러면 양도 차익이 어때요? 커지죠? 예, 커지면 어때요? 예, 누진세율 체계죠. 높은 세율을 곱해서 세율이 아주 높게 과세가 되기 때문에 납부할 양도세가 커집니다. 그래서 한 건 이상을 여러분이 양도 시에는 누진세율로 세금을 많이 내야 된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납부하면 좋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아요. 오늘 양도세에 대한 절세 방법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운봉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